누구들 단디 각오해라. 오빠야들이 확 불질러 빈다.
안녕하세요. 저는 방탄소년단 황금 막내 정국입니다. 네.
오늘은 뮤비 마지막 날입니다.
해주세요. 홍현희 씨도 부산 사투리 되거든요.
음.
아, 아 왜?
오빠야. 나 어떤가?
아 싫다.
왜 상황을 못 이어가?
부산 단호박인데요?
단호박 아니 왜?
상남자입니다.
아니 왜 왜 못 이어가는 거죠 꽁트를? 이런 식으로 자기 진심 얘기하기 있어.
어디 사투리 가능해요?
저요?
예.
저 서울 사투리가.
서울 사투리. 아, 한번 해주세요.
어, 안녕하세요 오빠.
네, 안녕하세요.
어, 저 오빠랑 만나고 싶은데 어때요?
진짜요?
하지마 하지마 하지마.
Good night.
오늘 무대를 위해서 뭘 준비하셨나요?
저는 오늘 오늘 무대를 위해서 정국의 손을 준비했어요.
아, 네, 좋네요.
제 붙여놨어요.
어우, 예, 좋네요. 컴백쇼 첫 촬영 현장입니다.
여러분 어느 순간 색상이 바뀌었습니다. 여러분. 저는 렌즈를 꼈고요. 이 형은 잘생겨졌습니다.
또 브랜드 찾았다. 제이케이.
버섯이잖아.
꺾어서 타는데 와우!
와우! 타는데 타는데 와우!
어, 정국 씨 어디 아파요?
정국이 쿵했죠? 심쿵했죠? 요즘 애교 있는 남자가 대세라길래 아, 연습 좀 해봤습니다. 제 애교 어땠어요?
너무 재밌어서 표정을 감출 수가 없네요.
재민씨!
여러분들, 아미 여러분들.
우리 정국이 존재 자체가 선물이지. 정국 일로 와봐.
안 보여! 앞이 안 보여!
남준아, 윤기야 빨리 해봐. 윤기야, 윤기야 진짜 무대에서 왜 그러냐 진짜. 아, 아 난다.
오늘 리허설 했잖아, 리허설. 우리 윤기 왜 그러냐?
야, 뭐, 뭐라 해, 뭐라 해. 윤기야.
남, 남준아 왜 그러냐 너?
오, 야 지금.
리더면 다야? 야,
윤기야 내가 동작을 지적해주면은 사람 눈을 쳐다봐야 될 거 아니야.
깜짝 놀랐다 진짜. 몇 명 뜯었어.
아니, 아니 예상을 했어. 윤기 파트?
아니 그 멱살을 잡아야 되잖아. 이게 잡으니까 바로 뜯더라고.
아, 뭔 소리야. 자꾸 형 집에 뜯었는데.
아니야 아니야.
아, 너무 민망해가지고 노래하면서 웃음이.
오야, 오야, 완전 멋있네. 오야.
너무 야하잖아.
아니야, 딱 좋아, 딱 좋아. 몸이랑 말랑 딱.
야, 대단한 김남준. 야.
어디야, 누가
그래, 야, 네가 못한다 못한다 하니까 남준이가 일부러 뜨는 거야.
사랑해!
어린애 티내지 말고
티내야지.
안녕. 내일도 더 멋있는 무대 할 수 있게 힘내서 하겠습니다. 너무 힘 나겠는데요? 잠이 안 올 것 같아요. 그죠?
그래요? 아. 여러분 다음에 봅시다. 기분이 매우 좋습니다.